네, 안녕하세요. 저는 행복 베이비 부머 캠퍼스 학생 남광희입니다. MBTI 유형은 ISTJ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행복부모학교 다니는 최정묵이고요. MBTI는 ESFJ입니다. 네, 저는 1번이에요. 앞문으로 들어가서 그냥 죄송합니다 이렇게 이제 인사하면서 그냥 들어갈 것 같아요.
저는 지각하는 그런 상황을 만들지 않는 유형이었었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이렇게 만약에 불가피하게 지각하는 상황이라면은 뒷문이 잠겨 있더라도 얼굴은 뜨거워지겠지만은 과감하게 앞문을 열고 들어갈 것 같습니다.
저는 팀플입니다. 혼자 있으면 에너지가 이렇게 좀 떨어지고, 그러니까 여럿이 함께 으쌰으쌰 하면서 이렇게 참여하고 어울리는 거를 좋아하거든요.
저는 완전히 고립된 개인 풀은 아닌데 이런 팀 안에서 제가 주어진 역할, 제가 해야 되는 일을 한다라면은 집중해서 제 일을 하는 그런 개인 플레이 성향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면은 그런 스몰 토크가 제가 먼저 말을 걸었던 빈도보다는 상대방이 먼저 <laughs> 이야기를 걸었던 경우가 좀 더 많았었던 것 같아요.
예, 저도 뭐 이렇게 먼저 다가가는 스타일이에요. 저는 말씀하신 것처럼 처음에 어디서 오셨어요? 이제 요 강의 어떻게 뭐 어때요? 막 이제 이러면서 스몰 토크를 시작해서 계속 끊임없이 그분하고 뭐 다른 누군가가 올 때까지 그렇게 할 것 같아요.
네, 저 같은 경우는 그 과제를 할 때 완성되는 마감 기간까지 어떻게 해야 되겠다라는 것을 계획을 이렇게 차근차근 세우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아, 내가 이 정도면 됐다라고 내 스스로 판단이 될 때 마감 기한에 맞춰서 이 과제를 제출을 합니다.
같아요. 저도 계획 세워서 하는데 사실 이게 어떤 이제 처음에는 저도 뭐든지 즉흥적으로 뭐 어디 여행 가자 계획 없이 이렇게 떠날 때가 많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이제 사회적으로 그런 위치에 있을 때 내가 뭔가 책임을 져야 되고 이런 부분이 있을 때는 이제 하나부터 열까지 다 꼼꼼하게 체크하고 이제 이러면서 계획해서 하거든요.
오늘 수업은 없지만은 제가 듣고 있는 과정이 그 자동차 케어 진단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쉽게 말해서 이제 좀 디테일한 세차를 하는 기술을 배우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이게 제 성격 유형과 이게 맞다라고 생각되는 부분들이 제가 담당한 부분들을 지저분한 자동차를 세차하면서 이 세차 전과 세차 후의 그 달라진 변화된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저도 만족스럽고 내가 도움이 되었구나 하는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제가 정성을 들인 만큼 달라지고 좋아지는 부분들에 대해서 저 스스로 만족하고 있습니다. 매주 화요일 10시에 수업이 있습니다.
인생학교를 참여하고 있는데요. 인생학교는 이제 그 50대, 60대 그 우리 저기 거의 동년배가 만나니까 서로 모르는 사람들끼리도 서로 이제 친해지고, 그리고 그 프로그램이 힐링이 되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내 시간 여행을 한다고 해야 되나? 나의 20대를 돌아볼 수 있는 시간, 뭐 그리고 막 MT도 가요. 그래가지고 캠프파이어도 하고 너무 1박 2일 동안 너무 또 추억을 만들고 왔는데, 이게 이제 지금의 나와 앞으로 내가 어떻게 살아갈 건가에 대해서 좀 많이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시간이라고 할 수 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난 재밌게 토크라도 재밌게 하고 싶은데 아니에요.
어떤 거?
<laughs> 선생님들이 저기 뭐 잘 편집해서 잘 나오면 <laughs>
<laughs> 아니에요? 네. 재밌게 해주신대요. <laughs>
우선은 교육생분들이 처음 저희 안성 베이비부머 캠퍼스를 방문하셨을 때는 대부분 경력이 단절됐거나 아니면 퇴직하신 분들이 많았어요. 공통점이라면 공통점이 될 수도 있고 차이점이라면 차이점이 될 수도 있는데 대부분 조금은 소극적이셨고 그다음에 자존감이나 자신감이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오셨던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행복 캠퍼스에 방문하고 교육을 들으신 후로 자신감이랑 자존감이 많이 생기고 심리적 안정감도 생기고 그다음에 어쨌든 5060이라는 동년배들이 계시니까 같이 잘 어울려져서 사회활동도 하시게 되고 취직이나 창업을 하시는 분들도 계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나가실 때는 자신감이 많이 올라서 그런지 웃으면서 이제 좀 활동적이게 활동을 하시다가 나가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물론 저희 부모님이 여기를 다니시는 건 아니지만 여기서 제가 업무를 하고 나서 나중에 우리 부모님도 이런 데서 만약에 활동이 적거나 하고 싶은 일이 있거나 아니면 사회적으로 뭔가 좀 결여된 부분이 생긴다면 이런 곳을 추천드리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하나의 터닝 포인트나 인생의 제2막을 다시 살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